이 지하철 기름으로 가는 거 맞지?
아니요, 지하철은 전기로 가요. 늦은 밤이었어요. 서울 4호선. 사람도 별로 없고 다들 졸고 있는 분위기. 저는 멍하니 앉아 있었는데 옆자리에는 술에 살짝 취한 듯한 아저씨 한 분이 같이 앉아 계셨어요. 그 아저씨가 갑자기 저를 보더니 손짓을 하는 거예요.
이리 와봐.
순간 좀 불안하긴 했는데 뭐 별일 있겠어 싶어서 그냥 계속 옆에 앉아 있었죠. 그러더니 아저씨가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예요.
저기 이 지하철 기름으로 가는 거 맞지?
저는 순간 너무 당황해서 네? 아니요. 지하철은 기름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전기로 가는 거예요. 그 말을 듣자마자 아저씨는 갑자기 헉, 이런 소리치더니 다음 역에서 문 열리자마자 후다닥 도망치듯 내리셨어요. 그리고 지하철은 계속 달렸고 몇 정거장 지난 뒤 들려온 안내방송.
이번 역은 기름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헉, 설마 아저씨가 찾던 기름이 여기 기름역? 아저씨, 죄송합니다.